진짜 들어오지 말아야 할 곳에 들어왔거든? 여기는 제가 2년 전에 온 곳이에요. 근데 뭔가 싹 좀 바뀌었다. 뭔가 바뀌었어. 나 여기 다시 안 와. 오, 야, 닭살 엄청 나다. 안녕하세요. 발소리 뒤쪽. 우와, 씨, 놀라라. 하, 우리는 지금 들어오지 말아야 할 곳에 들어왔어. 오, 안녕? 진짜 들어오지 말아야 할 곳에 들어왔거든? 너 여기가 어딘지 알아?
잘 모릅니다.
야, 니 뒤.
아, 예,
한번 지나다닌다. 여러분들 일단 여기는 제가 2년 전에 온 곳이에요. 2년 전에 왔었는데 소리? 소리? 엄청 들린다. 그치? 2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는 내가 장비를 많이 안 썼어.
네.
간단한 것만 들고 여기로 왔어. 왔는데 한 귀신을 만났어. 한 여자 귀신을 만났는데 그 여자가 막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 거야. 그 귀신이 한 말이, 여기가 지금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호실이 적혀 있잖아요. 가족 명단 23호실, 24호실 되게 익숙하죠? 기도원이야.
아,
여기가 기도원인데 있어서 안 될 일이 있었던 곳이야. 여기서 일이 일어난 건 아니거든?
네.
내가 그 귀신을 만났을 때 들은 이야기는 다른 곳이야.
네. 네.
다른 곳의 기도원인데 여기까지 끌려와 있어.
어,
왜 끌려왔을까?
끌려온 이유.
죽었으니까. 여기에 관련돼서.
일단은 오늘 무속적인 거 좀 빼고 보이는 거 보인다 하고 있어.
네. 네.
어? 소리?
소리 계속.
여자? 있는데 그냥 도대체 얘네들이 뭘?
네. 아유, 왜 그러세요?
야, 아니.
아이고.
야, 여기서 빼꼼했어, 뭔가.
제발.
아, 미안.
아유,
아, 보이는 거 어떻게 해. 그러니까 일단은 어떤 귀신들이 있고 뭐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돌아다니면서 그때와 만났던 여자는 지금 모르겠어, 아직은.
네.
아, 씨, 진짜 여긴 말 못하겠다. 네 위에서도 빼꼼한다.
아,
아무튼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싹 좀 바뀌었다. 뭔가 바뀌었어. 이렇게 좋은 기도원에서 뭘 했을까? 기적은 안 흐른다? 신기한 게. 근데 제가 얘기했던 거 있죠. 종교령? 약간 믿음 있는 곳? 그 위에서도 빼꼼했었는데. 어? 야, 문 닫힌다? 왜 닫힐까?
형님, 저 아까 전에 소스 찍고 있었잖아요, 여기 안에서.
어? 응.
소스 찍는데 문 스르르 닫히는 거 보고 마지막에 도망 나왔어요.
그럴 수 있어. 근데 이건 자동문이야.
자동문이라고?
아, 이건 자동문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 와, 씨, 개 무섭네, 저기. 뭔가 되게 많이 돌아다니긴 하는데, 딱히, 그치? 야, 근데 기도원에 못을 박는 거는 기도문 때문에 박았겠지? 야, 여기 계속 네 뒤쪽에서 빼꼼 많이 한다. 뒤에서 빼꼼거리는 내가 내 뒤에 있는 거 봐. 뭐 별거 없네. 뭐 별. 야, 씨. 잠깐만. 야, 방금 비명소리 들렸는데. 잠깐만. 어, 야, 진짜 어지럽다. 소리? 야, 여기는 가뒀다? 밖에서 가뒀는데?
오.
비명소리 들리지?
네.
근데 이게 다, 그 문마다 다 있는 게 아니네. 없는 데도 있어. 야, 액자가 이렇게 많이 박힐 일인가? 못들이 이렇게 많이 박힐 일이야? 여기, 여기, 저기, 여기. 못을 엄청 박아놨어. 여기도 못 자고? 여기도 못 자고? 야, 뭔가 강요하면서 기도를 시켰나? 아, 소리.
와, 소리 미친 너무 많이 들리네.
잠깐만. 뭐 할 말 있어요? 기장은 안 될 텐데. 기장은 없어. 종교령인가? 소리만 내네. 저 소리가 잠깐만. 왼쪽에서 났지?
네, 왼쪽.
와씨. 야, 잠깐만. 여긴 이중으로 또 잠가놨다?
이중으로 잠가놨는데, 오, 잠깐만. 되게 역한 냄새나. 피 냄새나. 야, 피 비린내가 엄청나는데. 고추부 키고 진행할게요. 오, 야. 소리. 뒤쪽이지, 계속.
계속 뒤입니다.
그치?
네.
이건 환자들이 쓰는 그거잖아. 환자들이 쓰는 침대잖아. 그치?
네.
그래서 피비린내가 좀 난 건가? 기적은 전혀 없어요. 아니, 종교랑도 똑같아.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어요? 뭐가 알 수 없죠? 오야! 저 뭐야? 야, 와봐. 왜?
여기 너무 소름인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가스통 라인에 좀 피투성인 여자가 여기 딱 쳐다보고 있었거든? 야, 뭐야, 여기? 비밀의 공간이야? 여기 있었거든? 기장은 또 없어. 아, 야, 여기는 춥다. 좀 전에 그 공간이랑 완전 다르다. 여기는 한기더라.
어떻게?
안녕하세요. 어떻게 좀 당신을 증명 좀 해줄 수 있어요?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근데 여기서 사건 사고가 났진 않았을까? 여기서는. 나는 알긴 아는데 뭔가가 두렵다. 없는 건 아닌데 소리와 현상은 나는데 도대체 뭘까? 야, 숨소리 나.
저도 들었어요.
너 들었다고?
방금.
들었어? 그치? 들려. 나 여기까지는 안 들어왔었거든? 왜냐면 난 그때 밖에서 헌팅해가지고.
네.
좀 꼭 들어가면 안 될 곳인 것 같아.
식사.
아유, 식사래. 아유, 씨. 나 먹으려고? 날? 미쳤나봐. 야, 식사래. 아, 미쳤나봐. 아, 내가 아무리 무당이어도 그렇지. 야, 니들 너무 식사라니, 사람한테. 아씨, 야, 나 기분 나빠서 못하겠어. 날 먹어? 식사? 참, 어이가 없네. 자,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 소리, 소리, 소리. 야, 손톱 긁는 소리. 거기 누구 있어? 에이, 진짜 그러지 마라. 야, 여기 앞에 문이 있어.
문이요?
이 구도에서 우리가 들어오잖아.
네.
들어오면은 여기 오른쪽에 문이 있을 거라 생각할까? 이 코너에?
못하죠.
그치? 근데 문이 있어. 꼭 들어오라는 식으로.
심지어 아, 멈추다.
멈추다.
아이, 놀래라. 그 식사는 멈추시고요. 잠시만요. 봉사자 숙소인데? 아, 진짜. 나 들어가야 돼? 나 들어가야 되니? 요? 말 없으면 안 들어간다. 들어오지 말라는데? 어떡하지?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들어오지 말래. 말을 안 해. 그냥 여기는 씻는 곳? 샤워실. 뭐야? 뭐 있는 것처럼 하고 뭐 별거 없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높다.
맞지?
시작.
녹다. 시작. 뭘? 뭘 시작해 이 자식아. <laughs> 잠깐, 뭐 했는데 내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 맞지? 뭘? 시작해봐. 저기서 쳐다보고 있다? 근데 얘네는 장비로 잡기 힘들 거야. 없는 건 아니야, 확실히. 많아, 지금 돌아다니는 게. 근데 여기서 사건 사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이끌려온 건데, 문제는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감정도 많이 느껴져. 그리고 뭔가 화가 엄청나 있는 그 감정도 느껴지고, 또 종교력은 믿음이잖아. 지금 여기에 대한 믿음도 느껴져. 그러니까 여러 뒤가 지금 좀 우업지졸로 있어요, 얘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는 위험한 곳은 맞아요. 왜냐면 얘가 지금 비어져 있는 지 꽤 됐잖아요. 한 12년, 13년 뒤에서 운영 중이야. 지금 저희와 거리가 한 100m, 150m 뒤에서 운영 중이에요. 보통 이런 소리 한 번만 더 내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왜 계속 손톱 소리가 나는지 알아? 이 교회에서는 손톱으로 무언가를 했어.
손톱으로 무언가를 했다고요?
여기는 좀 치료 목적 그것도 있어. 너 같으면은 여기 있는 귀신들이 어디에 많이 몰릴 것 같아? 돌아다니는데?
기도실이요.
기도실? 각자 방으로 가지 않을까? 오씨! 야, 예배실 들어가 있어. 어떤 남잔데? 저쪽에 있다가 사라졌어. 예배실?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딱 한가운데 서 있었는데 방금? 아, 어렵다. 이런 데서 진짜 현상을 잡기가 빡세. 방법은 하나지. 아까 소리가 가장 많이 난 곳. 안녕하세요. 아까 나를 식사하겠다는 너 소리 좀 내줄래? 나한테 불만이 있으면 소리 좀 내줘요.
그건 저한테 불만이 없는 걸로 간주하겠습니다. 저 건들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야, 이게 잡아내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소리? 너 아니지?
이 제 왼쪽입니다.
그치? 방금 너 아니지?
여기 여기
소리? 소리? 제 손톱으로 창문 툭, 툭 친 거 같지? 그치?
맞. 와, 진짜 많이 난다.
소리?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잡아야 돼. 장비로 못 잡아. 야! 소리, 잠깐만. 야! 저한테 불만이 많았군요. 죄송합니다. 근처에 있다. 이 근방에 있어, 지금 계속. 제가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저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 사랑을 제일... 아씨, 개무서워. 소리 내 뒤. <laughs> 야, 이 소리는 방금 이거. 아니,
그 소리 뭐.
그치? 다 손톱이네. 좋아. 일단 우리가 쟤네를 좀 가둬두자. 그게 맞는 것 같아.
가둔다고요?
귀신은 문지방을 못 넘는다 그러잖아.
네.
생각 좀 하자. 소리, 소리, 소리. 지금 엄청 친다, 그치?
네.
심해졌다? 이럴 땐 최고의 헌팅이 뭐라고 생각해?
고발.
아니야. 무관심이야.
어.
화가 났을 때는 관심을 주지 마. 야, 니 뭐 돼?
낫.
낫이래. 왜 낫으로 낫.
세장.
세 장. 나 갇혔니?
끄십시오.
끄라고요? 왜요? 세 장.
닫아.
닫아. 닫아요? 뭘? 뭘 닫아? 아, 증명을 해봐. 뭘 닫아? 문 닫아? 소리. 이건 손톱으로 치는 거지, 계속. 소리 내 뒤. 위, 천장. 우와, 씨, 미쳤다. 와, 사방을 친다. 불 끄니까 개소름 돋아. 사방에서 치는데 소리? 제 바깥쪽에서 소리 엄청 났잖아.
얘네가 우리 소리를 듣고 있겠지? 개빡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사방에서 돌아다니잖아. EVP 현상을 잡아야 돼. 얘네는 지금 소리로 알려주잖아. EVP 갑니다. 녹음해볼게요. D22 녹음하겠습니다.
익사.
익사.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구하노라. 야, 보는 앞에서 벽 치는 거 알아?
방금 소리 듣고 들어오신 거죠, 형님?
아니 난 봤어 또.
아, 치는 걸요?
치는 거 봤어. 아, 존나 무서워 진짜.
닫다.
닫다 방송 터졌어. 저 문 한번 닫아볼래?
당신을 따르십시오.
자, 안녕하세요. 문 닫아도 뭐 별 반응이 없네. 한번 극대화를 시켜서 불러보겠습니다. 종교령 쪽 애들은 있잖아, 향을 진짜 많이 태워야 돼.
네. 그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형이 경험상 애들은 엄청 태워야 돼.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계속 소리만 내고 다니잖아.
네.
진짜 이제 도발할 때야. 야, 불 꺼버렸는데? 라이터를? 맞아? 야! 아, 개킹 맞네.
예.
예. 웃긴 거 말해줄까? 라이터 된다. 야, 방송 또 터졌어.
성직자.
성직자요?
성직자라는 단어가 나와? 성직자? 당신은 성직자인가요? 성직자면 여기서 기도했던 사람이라는 거잖아.
좋아요.
성직자가 좋아요? 갑자기 대화가 된다. 향 피우고, 그치? 시끄럽습니다, 여러분들. 고빠. 형. 왜? 야, 이거는 그걸로 해야 돼. 이거 장비를 앉아.
바보.
봐. 너 그 말 후회 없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룰 한 번만 어기겠습니다.
야, 소리 안 나. 소리가 안 나. 곧밥 돌아가는 거 보여? 보여요, 여러분들? 소리가 안 나. 아, 진짜 너무하네. 녹음기랑 동시에 진행할게요. D23 이건 녹음합니다. 이거는 켜놓고. 시끄러워요, 여러분들. 어? 샤샤에 대해 알고 있나요? 제가 샤샤라고 한 이유가요, 여러분들. 여기선 어떠한 행위를 할 때 샤샤라 그랬대, 목사가. 근데 지금 어떠한 흔적도 잡히지가 않는 거야. 소리 현상은 다 잡는데 장비 현상을 지금 하나도 못 잡혀. 향기까지 다 태워놨는데? 켜놓고. 야, 잘 들어봐. 형님 들려요? 여자 목소리 들리는 거? 안녕하세요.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죠? 있었어요? 성직자님! 어? 샤샤에 대해 알고 있나요?
제발 가줘.
제발 가줘. 아, 나는 약간 피의자라고 생각을 했거든, 여기가. 근데 왜냐면 내가 저번에 여기 문 밖에서 헌팅했을 때, 야, 나와.
계속 저 문 밖이거든? 아까 남자가 칠 때도 저기 있었단 말이야.
네.
근데 저 문 밖에서 옛날에 형이 헌팅해서 만난 여자가 살려달라고 했어. 자기는 억울하게 여기서 죽었다. 한마디로 여기서 어떠한 행위를 해서 불의한 사고로 죽은 여자야. 근데 여기에 지금 몰려온 건 종교령이네. 그럼 여기는 지금? 야, 씨. 저 뒤에 있어 또.
형, 그 스패드 배터리 다 빨렸는데요?
배터리 다 빨렸다.
네.
물결 위에.
위에, 아, 얘가 천장까지는 센서가 안 닿아갖고.
고통.
자, 당신은 고통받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여길 지키는 사람이에요? 제가 나가길 원하나요? 제가 나가길 원하면 소리 좀 내줄 수 있어요? 뭐 별거 없네. 겁만 주고. 안, 뭘 돌려줘.
돌려줘.
안 나가, 안 나가. 싫어, 안 나가. 자, 여기 이제 내 거야. 자, 나 혼자 갈게요, 글로. 마지막이다. 딱 그것만 얘기해줘. 나 바보 아니야. 그것만 얘기해줘. 여기서 뭐해? 아, 진짜 종교를 귀여워. 야, 좀만 더 그 힘 좀 내보면 안 되겠니, 너네? 어차피 여기 종교령이잖아.
네.
자기들이 뭐 피해를 받다 안 받다 다 떠나서 그 기운에 이끌려왔어.
네.
우리한테 경고를 주잖아, 소리로.
네.
그럼 방법이 있어. 기도실을 다 막아버리자. 야, 여기 근데 기도실이 너무 많지 않냐?
그니까요.
되게 웃겨, 여기. 목사가 무당이랑도 손을 잡았어.
네. 흑사가 무당이라고요?
의식 같은 건 안 되잖아.
네.
어떠한 힘을 주거나 그 병을 낫게 하려고 손톱으로 가슴을 막 긁었어, 목사가.
네.
피가 날 때까지. 그리고 여자 관계가 되게 여기는 좀, 그러니까 얘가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던 사입이야.
네.
지금 이 장소가 있잖아.
네.
그때 거기서 옮겨진 곳이야.
아.
그리고 여기 종교령 자체도 되게 오래됐단 말이야.
네.
거의 지금 따지고 보면은 신자인데 이런 장비들이 지금 통하겠냐고. 그래서 내가 EVP 좀 소리로만 현상을 잡으려고 했던 거야, 오늘 헌팅을.
네.
근데 역시나 장비는 안 먹힐 것 같긴 했는데 소리가 엄청난다, 확실히.
근데 제가 흉가를 여러 군데 이렇게 다녀봤잖아요, 최근에. 이렇게 온 사방에서 소리가 나는데 처음 봤어요.
근데 다 손톱 긁는 소리야.
다 똑같은 소리로.
나도 처음에 이게 구호신호인가?
네.
이 생각을 했거든. 왜냐면 옛날에 한번 왔었을 때는 좀 살려달라는 귀신을 봤기 때문에.
네.
근데 이게 지금 헌팅을 하면 할수록 경고야. 이 정도면.
음.
내가 내 힘을 쓰고 싶은데도 써도 의미가 없어.
그 여기는 지금 어마무시하게 크잖아.
네.
작은 곳이면 현상을 어떻게든 찾거든? 크다 보고 그 뒤에서 현재 운행 중이고 여기는 오래 있을 곳은 아닌 것 같아. 여긴 빠르게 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가 그때 헌팅할 때는 이 여자를 여기서 만났어. 저분. 오, 잠깐만. 이 문이면 아까 여자 피 흘려서 가슴 쪽에 피 흘려서 마주치고 들어갔던 방. 그 방 옆문인데? 그때 걘가 보다. 변했나 봐. 그때 살려달라고 했는데. 야! 왜 여기? 새 소리야? 야, 형 초코파이 소리 아니었니 방금? 아니, 야, 변했나 봐. 그 여자 맞는 거 같은데? 헐.
형. 아니, 아까 껐잖아요.
어. 내가 지금 저쪽 가고 켜진 거거든? 나 여기 다시 안 와. 야, 여기 다시 안 와. 미쳤다.